안녕하세요. 자, 오늘부터 이제 두 번째 이제 화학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근데 먼저 제가 수능특강 문제풀이를 하는 게 앞서서 이제 저번 시간에는 개념을 이어서 바로 했었지만 이 파트 같은 경우에는 암기 파트가 아니라 이해와 적용형의 중요한 파트라고 말씀드렸죠, 몰이. 그래서 몰은 따로 개념 강의를 좀 떼서 여러분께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몰, 오늘 개념을 좀 싹 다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제가 공부했는 그 자료를 바탕으로 제가 노트도 갖고 왔거든요, 일부러. 그래서 그걸 이제 바탕으로 한번 여러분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본적인 개념부터 심화적인 개념까지 모든 걸 한번 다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들어가겠습니다. 몰 개념 바로 찾기라는 강의로 시작하고요. 첫 번째, 몰과 아보가드로 수가 뭔지부터 하셔야 됩니다. 먼저 여러분들은 배우셨을 거예요, 개념적으로. 몰이 뭐냐 이런 거예요. 자, 제가 한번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마트나 아니면 시장 같은 데 가가지고 이제 파시는 그런 직원분들께 이제 쌀 한 톨 주세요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은 완전 바가지 욕을 먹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절대 말하지 않는다는 거죠. 쌀을 한 가마니 주세요, 한 포대 주세요, 또는 옛날에 같이 이제 시장에서는 한 말 주세요, 한 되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맞죠? 그래서 몰은 묶음 단위예요. 묶음 단위. 묶음 단위인데 왜 그러면 몰을 왜 사용하냐? 실제로 실제 원자들의 질량, 분자들의 질량이 너무 작아서 걔들을 묶어서 한, 한 단위로 계란 한 판, 이거 쌀 한 포대처럼 묶어서 사용하기 위해서 몰을 사용하는 거예요. 그럼 아보가드로 수는 뭐냐? 이 아보가드로 수가 일 몰개를 나타내는 거고 그 입자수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아보가드로 수는 엔에이라고 쓰고요. 이게 실제로 개수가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개 이렇게 쓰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일 몰개다라는 걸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몰 단위가 이 원자들이랑 분자들을 하나로 묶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일 몰개가 이만큼이 들어있는 거다. 어마어마하게 많은 숫자죠. 맞죠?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몰 개념을 잡으실 수 있을 것이고요. 자, 두 번째로 여러분들은 원자량과 분자량을 배웠을 겁니다. 자, 일부러 공간을 좀 남겼는데, 자, 원자량을 정의를 할 때 이렇게 해요. 모든 원자들 중에서 제일 기본적인 원소가 뭐냐? 탄소라는 걸 배웠을 거예요. 탄소. C, 탄소죠. 모든 그런 질량들이 너무 소량으로 작아서 우리는 탄소를, 탄소의 질량수를 한번 따져봤더니 탄소 질량수가 십이라네요. 어, 그럼 탄소의 원자량을 우리가 십이라고 명명해보고 다른 애들을 상대적으로 분류해보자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자, 뭐라고요? 다시. 탄소가 기본적인 질량수가 십이였는데 근데 실제 질량이 십이라는 게 아니고요. 십이 그램이라는 게 아니고요. 질량수를 따져봤더니 십이였던 거예요. 아, 그러면 탄소를 기준으로 다른 원자들이랑 분자들을 한번 명명해보자. 질량수를 한번 따져보자. 걔들을 원자량에 불러보자 라고 한 거예요. 다른 원자들을. 맞죠? 그래서 원자량을 이렇게 정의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잠시만요.
원자량이라는 거는 어, 이 탄소를 기준으로, 탄소를 기준으로 한 상대적인 질량, 상, 상대적 질량이에요. 이거를 원자량이라고 부르고요. 그럼 분자량은 뭐냐? 분자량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요. 분자량이라는 거는 원자량의 합이죠. 원자량의 합. 원자량 합인 거예요. 그게 분자량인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런 건 말할 수 있죠. 그래서 뭐 씨오투라고 했는데 O가 기준을 탄소 기준으로 했을 때 O가 이런 거 배웠잖아요. 맞죠? O가 이제 원자량이 십육이에요. 그래서 C랑 O랑 해서 십이 더하기 십육 곱하기 이에서 사십사 이렇게 쓰는 거죠. 맞죠? 그래서 얘 원자량이 사십사다. 뭐 나중에 하면 이게 많이 외워질 거예요. 이산화탄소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원자량과 분자량의 개념을 잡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결국 제일 중요한 게 뭐냐? 탄소를 기준으로 한 상대적 질량들을 나타낸 거기 때문에 실제 질량이 아니에요. 아, 근데 이런 건 알 수 있겠구나. 이런 거. 어, 우리가 왜 몰이랑 이 원자랑 분자량이 뭐가 관련이 있느냐? 이렇게 알 수 있어요. 근데 이 탄소를 보면 십이인데요. 이 원자량이 십이인데요. 근데 이 탄소를 일 몰개를 모아봤더니만 특징이 있었다. 이런 거예요. 자, 뭐라고요? 탄소를 탄소 일 몰개를 모았어요. 아이고, 안 나오네. 탄소를 일 몰개 모아요. 일 몰개. 일 몰개를 모았더니만 얘가 어떻게 되더라? 십이 그램이 나오다는 거를 발견했어요. 아, 탄소를 일 몰개 모았더니만 십이 그램이 나오네요. 근데 뭐라 했죠? 탄소의 원자량이 십이였어요. 근데 탄소 일 몰개 모으니까 십이 그램이에요. 아, 우리가 이런 특징이 있었다. 실제 이 원자량 분자량은 실제 단위가 없어요. 이런 거 배우셨죠? 근데 탄소 이 특정한 원자를 일 몰개를 모으니까 이 분자량, 원자량에 그램을 붙인 게 나오더라. 자, 뭐라고요? 원자를 일 몰개를 모으고 나니까 걔가 어, 원자량, 원자량에다가 그램을 붙인 게 나오더라. 그래서 아, 이런 특징이 있더라라는 거예요. 어, 되게 신기한 거죠. 그러니까 걔들이 일 몰개를 모아서 표현한 게 방금 몰이라고 했는데 그거를 원자량이랑 연결 지을 수 있다. 그래서 그게 삼 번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자, 별표 세 개 썼죠. 삼 대 순환고리 아주 중요한 겁니다. 자, 이 앞에 배웠던 이 일 번과 이 번을 포괄하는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 중학교랑 이런 데 하실 때 배우셨죠? 거속시 배우셨죠? 그래서 거속시를 화학에서도 한번 써볼 거예요. 저는. 자, 뭐 어떻게 쓰냐? 자, 질량이 메뉴에 들어가고요.
몰. 자, 원자량을 저는 편의상 분자량이라고 부를게요. 어차피 분자도 분자량이 원자는 원자도 분자량이라고 볼게요. 자, 그래서 이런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되죠? 질량은 몰 곱하기 분자량, 그리고 몰은 분자량분의 질량, 분자량은 몰분의 질량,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왜 근데 이게 나오냐? 다시 할게요. 자, 우리가 어땠죠? 실제 질량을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어요. 자, 원자량, 분자량 했어요. 방금 뭐라 했죠? 원자 일 몰개를 모은 게 원자량에 그램을 붙인 거예요. 다시 뭐라고요? 원자 일 몰이 원자량에 그램을 붙인 건데 이게 실제 질량이에요. 이렇게 되죠. 그럼 실제 질량을 구하는 거는 그 분자랑 해당하는 분자, 분자 원자가 다 하나일 때 십이였던 거예요. 질량수 하나에 십이인데 걔들을 일 몰개 모으니까 그 실제 질량이 나온다는 거죠. 맞죠? 그래서 이런 원칙이 나오는 거예요. 다시 그 특정한 어떤 원소를 일 몰개를 모으고 나니까 그 분자량에다 그램을 붙인 질량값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맞죠? 이, 이 공식 이해되시나요? 자, 할게요. 그러면 다시 질량은 몰 곱하기 분자량, 몰은 분자량분의 질량, 분자량은 몰분의 질량. 빨리 한 거예요. 자, 이거 여러분들 이거 외우셔야 돼요. 이게 삼 대 순환고리가 엄청 중요합니다. 이거를 머릿속에 이해하시고 계속 외우셔야 돼요. 빠르빠르게 이제. 그러면 질량 몰 곱하기 분자량, 몰은 분자량분의 질량, 분자량 몰분의 질량. 다시요. 자, 질량은 몰 곱하기 분자량, 분자량은 몰분의 질량, <laughs> 몰은 분자량분의 질량. 자, 이렇게 빨리 외우셔야 돼요. 현역 때 이거 정말 많이 외웠어요. 이걸 학교에서도 그렇고 이제 제가 듣는 뭐 인강에서도 선생님들이 막 외우라고 이렇게 얘기했었어요. 아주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삼 대 순환고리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네 번째 응용 버전입니다. 응용. 응용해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게 있다. 자, 이게 뭐냐면요. 일 그램에 들어있는 원자수, 일 그램에 들어있는 분자수. 자, 기본적인 삼 대 순환고리에서 아이디어를 가질게요. 자, 전체 뭐라고 했죠? 일 그램에 들어있는 원자수, 원자수라는 게 즉 몰 뜻하는 거예요. 아보가드로 수가 그냥 엔에이 붙인 거지 수라고 하면 몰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일 그램에 들어있는 원자수, 몰수라는 거기 때문에 몰은 분자량분의 질량일 거예요. 근데 질량이 일 그램이죠. 그럼 일 그램을 분자량으로 나눈 거예요. 자, 분자량을 분자량분의 일이에요. 근데 분자량분의 일인데 원자수라고 했으니까, 자, 이런 거 뭐였죠? 자, 여기 하나까지 추가로 할게요. 자, 실제로 어, 원자 몰 이렇게 물으면요, 총 분자에 들어있는 분자당 원자수, 원자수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원자 몰 또는 원자수, 분자당 원자수라고 물어보게 되면요, 여러분들 하셔야 될 게 분자 몰 곱하기 해당 원자수 이렇게 하죠. 해당 원자수. 자, 이게 뭔 소리냐. 예를 들어서 방금 이렇게 할게요. 자, 씨오투를 예로 다시 들게요. 씨오투를 예를 들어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씨오투가 이 몰이 들어있어요. 자, 씨오투가 전체가 이 몰이 들어있어요. 그러면 총 원자수는 몇 몰이냐? 이거부터 하고 일로 넘어가겠네요. 맞죠? 자, 다시 씨오투가 이 몰인데 총 원자수는 몇 몰이냐? 그러면 분자몰은 이 몰이니까 해당 원자수는 세 개니까 전체 원자수는 육 몰이다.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거죠. 맞죠? 이런 거 다 여러분들 배우셨으니까 자, 간단하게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 그램에 들어있는 원자수라고 물어봤으면 원자수니까 실제로 원래 일 그램에 들어있는 분자수에다가 곱하기 원자수를 들어야겠죠. 맞죠? 그래서 분자 몰 곱하기 원자수 들어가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일 그램 안에 들어있는 원자수, 분자수라는 게, 아, 분자량분의 일 곱하기 원자수랑 분자량분의 일이네. 아, 그럼 이런 관계도 있을 수 있겠네요. 일 그램 안에 들어있는 분자수는 여기다가 원자수를 곱하게 되면 일 그램 들어있는 원자수가 나오네. 아, 다시 해봐요. 공통인 게 있잖아요. 분자량분의 일이 공통으로 들어있어. 아, 그러면 다시 일 그램 안에 들어있는 분자수에다가 원자수를 곱하면 일 그램에 들어있는 원자수가 되네. 이해되세요? 근데 일 그램이 꼭 아니어도 되잖아요. 우리는 일 그램이란 거는 우리는 단위 질량당 이렇게 쓸 수 있죠. 단위 질량당. 단위 질량이라는 게 일 그램을 나타내는 거잖아요. 맞죠? 단위 질량당 원자수, 단위 질량당 분자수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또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같은 질량당 일 그램이 아니어도 돼요. 자, 이렇게 같은 질량당 해놓고 딱 해서 가로 쳐고 상대값 이렇게 적어요. 상대값이라는 거는 실제 값이 아니라 얘랑 얘랑 비교하는 상대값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표현했을 때는 이렇게 쓰면 된다라는 거. 그게 일 그램 되는 원자수, 일 그램 되는 분자수. 자, 그럼 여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이런 거 있어요. 자, 다시. 자, 여러분들이 파악하셔야 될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일 그램에 들어있는 원자수와 분자수가 주면 여러분들은 뭘 생각을 해야 되냐 이런 거예요. 아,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런 문제가 있네. 어떤 특정한 원소가 있는데 걔가 뭐 이원자 분자, 삼원자 분자이다. 아, 뭐라고요? 삼원자 분자이다. 이런 정보가 주었어요. 삼원자 분자라는 어떤 식이 있는데, 자, A와 B로 이루어진 삼원자 분자가 있는데 이게 일 그램에 들어있는 원자수가 뭐시기 뭐시기 하다라고 했어요. 그럼 뭐라 했죠? 아, 삼원자 분자? 그럼 나 원자수 이미 알고 있네. 아, 그럼 이 정보가 알고 있고 이 정보 알고 있으면 이게 원자수니까, 아, 이 정보는 뭐다? 분자량을 주는 정보구나. 나에게 분자량을 주는 정보네. 이렇게 찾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다시 삼원자 분자이면서 일 그램 들어있는 원자수에 대한 정보가 나왔어요. 그러면 일 그램 들어있는 원자수가 분자량분의 일 곱하기 원자수인데 삼원자 분자라서 원자수가 나와요. 그러면 분자량분의 일이니까 즉 분자량에 대한 정보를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다 이런 말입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요거 하나 정리했습니다. 자, 싹 지우고 한번 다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다음 다섯 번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자, 이거를 여러분들께 또 설명드리려고 이제 나왔어요. 앞에 있는 일 그램이 들어있는 원자수랑 이어질 수 있는 내용이에요. 자, 뭐다? 미지의 분자식과 분자량이 나왔다. 자, 미지의 분자식이라는 거는 뭔지 모르는 거예요. 자, 어떤 걸로 뭔지 정의되지 않는 그런 게 있어요. 미지의 분자식과 분자량이 나왔어요. 근데 미지의 분자식 뭔지는 잘 어떤 분자인지 잘 모르겠는데 그 어떤 분자에 있는 원자수가 원자가 뭐 어떻게 되는지 나와 있지만 걔들 원자량이 얼마인지 잘 모르는 거예요. 그걸 미지의 분자식이라는데 분자량이 주어져 있어요. 그런 케이스일 때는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되냐? 바로 해야 돼요. 연립. 연립 왜예요? 연립을 하면 원자량이 나와요.
자, 이 잘 이해 안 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시를 갖고 왔는데, 자, 어떤 원자가 있는데 X랑 Y, 엑스와이라고 되어 있는 분자가 있고 엑스와이투라는 분자가 있어요. 근데 분자량이 삼십이고 사십사예요. 그럼 어떻게 하냐, 저는. 아, 지금 미지의 분자식, 물론 미지의 분자식이랑 분자량 나온 거는 두 개 이상 있어야지 연립이 가능하죠. 맞죠? 아, 이렇게 있네. 그럼 미지의 분자식이 두 개가 있고 그리고 분자량이 주어져 있네. 아, 그럼 난 연립해야지. 어떻게 하죠? X 더하기 Y는 삼십이고요. X 더하기 이와이가 사십사네요. 아, 그래서 둘이 연립해요. 그럼 얘에서 빼면 되죠. 맞죠? Y는 십사가 나오고 X는 십육이 나오네. 아, 그럼 얘, 얘 원자량이 튀어나오는구나. 이렇게 찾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한다? 미지의 분자식이 나오면 분자량 나와서 연립하면 원자량 튀어나온다. 그래서 요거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찾는 거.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얘는 그러니까 미지의 분자식 다시 그 정리하면 미지의 분자식이 분자량 나오면 연립해서 원자량 찾아야지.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럼 이렇게 해야죠. 어떤 미지의 분자식이 튀어나왔을 때, 아, 나 분자량 찾았으면 좋겠다. 그래야지 연립해서 원자량 찾아야지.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아까 전에 했었던 거 기억나시나요? 일 그램에 들어있는 원자수, 그런 건데 원자수 튀어나왔다. 자, 미지의 분자식인데 이런 거 원자수 튀어나왔어요. 그럼 뭘 준 거죠? 분자량을 이미 주는 거죠. 그럼 분자량 주니까 또 연립해서 원자량. 아, 이어지는 거예요. 맞죠? 이해되시나요? 다시. 미지의 분자식이 주어졌는데, 미지의 분자식이 주어졌는데, 걔들 지금 원자수가 다 이미 튀어나와 있어요. 나 원자수가 두 개예요, 세 개예요 하고 대놓고 티내고 있어요, 지금. 이런 상태에서 일 그램 들어있는 원자수 나오면 분자량분의 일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으니까 분자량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죠. 그럼 분자량 튀어나오죠. 미지의 분자식 분자량은 연립해서 원자량. 오케이, 이어지네요, 이렇게. 자, 그런 문제들은 나중에 문풀할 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섯 번째, 아보가드로 법칙이에요. 아보가드로 법칙. 자, 같은 온도, 같은 압력, 같은 부피 속에서 기체, 기체 기준으로 기체는 종류에 관계없이 항상 같은 분자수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한 부피, 한 같은 이런 공간 속에, 이 공간 속에 내가 딱 집어넣어서 수소 기체를 딱 잡아서 여기다 딱 집어넣어놔, 산소 기체를 집어서 딱 집어넣어놔, 어쨌든 간에 여기 들어있는 몰수는 같다, 분자수 같다, 몰수 같다라는 거예요. 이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아보가드로 법칙이. 근데 아보가드로 법칙이 왜 유의미한가? 이걸 또 여기서 알 수 있어요. 한 큐에 정리하도록 해요. 앞에서 배웠던 거 일 번, 이 번이랑 육 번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라 했죠? 몰은 삼 대 순환고리 분자량분의 질량. 뭐라고요? 분자량분의 질량. 자, 그리고요. 또 뭘 할 수 있죠? 얘는 개수라고 했죠. 또 개수로 잡을 수 있죠. 잠시만요. 자, 입자수 전체 몰은 입자수 분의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계로 쓸 수도 있고, 또는 전체 부피, 전체 부피, 전체 부피를 일 리터당, 그러니까 전체 부피를 일 리터 단위 부피로 나눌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단위 부피당 원자수 일 몰의 부피. 그래, 일 몰의 부피.
자, 이렇게 해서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 뭐라고요? 여러분들은 몰 하면 분자량분의 질량 떠오르셔야 되고요. 전체 입자수를 이, 이건 뭐죠? 아보가드로 수죠. 아보가드로 수를 나누는 것도 생각하실 수 있어야 되고요. 전체 부피의 일 몰의 부피를 찾으시면 돼요. 그러면 몰수가 나와요. 그러니까 전체 부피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어, 우리가 이런 거 있죠. 자, 이십오 도씨 일 기, 영, 이십오 도씨 일 기압이죠. 맞죠? 이십오 도씨 일 atmosphere에서 이제 여러분들 할 수 있는 게 뭐죠? 이십오 도씨 일 기압에서 기체 부피는 이십이 점 사 리터, 일 몰의 부피는 이십이 점 사 리터이다. 이런 거 배웠죠. 그러면 아, 예를 들어서 이 전체 부피 주어지는 게 십이 점 이 리터다라고 했으면 전 일 몰의 부피가 이십이 점 사 리터니까 아, 기체는 영 점 오 몰이다 이렇게 추론할 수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실 수 있다. 함께 정리하면 이렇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다. 자, 마지막 여덟 번째 가도록 할게요. 이상기체 방정식에서 알 수 있는 정보가 있는데요. 요거는 쓰고 다시 지워서 저쪽에 이어서 적을게요. 많아서. 자, 이생, 이상기체 방정식이 사실 화학 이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얘가 이제 화이예요. 근데 화이에 있는데 뭐, 뭐 샤를 법칙, 보일 법칙, 아보가, 아보가드로 법칙을 합쳐서 만든 건데, 자, 이게 저, 정확하게 뭔지 몰라도 되고요. 그냥 여러분들이 어떻게 어떻게 공식을 유도하는가도 그냥 보기만 보면 돼요. 이거는 몰라도 되는데 제가 한번 유도해 보도록 할게요. 이상기체 방정식이 뭐냐? 피분은 노라타라는 그런 공식이 있습니다. 어, 네, 그냥 이런 게 있다라고 하시면 돼요. 자, 근데 뭐냐? 얘는 압력, 부피, 몰수, 그리고 이상기체 상수, 얘는 온도라는 거예요. 그럼 얘를 한번 유도해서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얘를 바꾸는데 어, 중간에 뭐가 들어가느냐? 아, 혹시 이게 몰수가 있으니까 난 몰은 우리 아는 것 중에 분자량분의 질량이라는 걸 배웠어요. 몰은 분자량분의 질량이죠. 그럼 여기다 한번 대입해서 넣어보도록 할게요. 피분은 M 와트. 아, 재미없죠? 피분은 M분의 와트 썼어요. 자, 이렇게 바꿨죠. 한 번 더 바꿀 거예요. 우리는 이런 거, 이런 거 밀도랑 관계를 찾고 싶거든요. 그래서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란 걸 활용할 겁니다. 그럼 부피분의 질량을 모양을 한번 만들어 놓고 정리할까요? 여기서요. 부피분의 질량을 이렇게 나누면 되죠. 그러면 이렇게 나누고 이렇게 곱해주면 피엠은 부피분의 질량 알티 잡을 수 있네요. 맞죠? 자, 그러면 저는요, 부피분의 질량을 D라고 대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피엠은 dart 이런 관계식이 잡을 수 있, 있겠네요. 자, 오후는 dart, 오후에는 dart. 아, 죄송합니다. 네, 오후에는 다트 합니다. 자, 이렇게 결론식이 나왔습니다. 자, 요거 유도하는 과정을 잘 기억하시고 요거를 한번 써놓을게요. 옆에다가 써놓고 다시 지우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기체 방정식에서 방금 P분은 노라타 공식이 있었고 O구는 다트 공식이 있었죠. 맞죠? 그래서 이 두 가지 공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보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 거예요. 자, 먼저 이런 정보가 있어요. 같은 온도, 같은 압력이라는 조건이 문제에서 주어지게 되면 여러분은 P분은 노라타 먼저 쓰도록 할게요.
피부는 노랗다 쓰면요. 같은 온도, 같은 온도 T 딱 없애고, 같은 압력 D 없애고, 그리고 R은 상수라서 딱 없애면, 아, 여기서는 부피비가 몰수비랑 같다. 부피비가 몰수비, 부피비 이퀄 몰수비, 부피랑 몰이 비례한다기 때문에 부피가 즉 몰수가 된다는 거예요. 됐죠? 두 번째, 이게 문제에서 적용되는 건 문풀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께 알려드려 갈게요. 자, 그 다음에 오구는 다트 하도록 할게요. 오구는 다트. 자, 다시 가면 같은 온도 딱 없애주고, 같은 압력, 어? 자, 같은 부피, 같은 온도, 같은 압력, 그리고 R 없애주면, 아, 여기서는 분자량이 밀도랑 같다. 아, 글씨가 왜 이런. 분자량이 분자량비가 밀도비다. 아, 즉 분자량이 어떻게 되냐가 밀도비랑 같다라는 걸 정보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여러분 잘 기억해 주시면 고요. 두 번째, 같은 온도, 같은 압력, 같은 부피네요. 그러면 피부는 노랗다 써주고요. 같은 온도 딱 없애주고, 같은 압력 딱 없애주고, 같은 부피도 딱 없애줘요. 그럼 얘는 R도 원래 지워지죠. 아, 그럼 얘만 남네. 아, 그러면 이 경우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경우든 간에 몰수가 무조건 같다라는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몰수가 일정 같다. 그러니까 몰수가 같네요. 아, 그럼 몰수가 같으면, 일단은 몰수 같으면 몰에 대해서 이런 게 넣을 수 있어요. 자, 밑에 공식도 한번 적어볼게요. 오후는 다트. 자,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자, 뭐 지우죠? 자, 같은 온도, 같은 압력, 같은 부피는 없죠. 그리고 얘는 지워지죠. 그럼 똑같이 분자량은 분자량은 밀도비예요. 자, 이런 것도 있었죠. 맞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지우고, 어디 있었죠? 얘도 지워버리죠. 맞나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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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고 얘 지우죠. 그래서 요거 요거 이런 것도 지울 수 있죠. 얘 넘기면 어 얘가 일정하기 때문에 M분의 W가 지금 일정하죠. 그래서 M이랑 질량이 일정해요. 질량비가 있어. 그래서 이거 공식 세 가지 이것도 적어놨어야 되는데 맞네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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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보를 찾으면 같은 온도, 같은 압력, 같은 부피에서는 몰은 일정하게 같고 분자량이랑 질량이랑 밀도비가 다 같은 거예요. 분자량, 질량, 밀도비가 다 같아요. 그래서 다시 같은 온도, 같은 압력, 같은 부피일 때는 몰수 같다, 분자량, 질량, 밀도비가 같다. 이렇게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공식이랑 요 공식 잘 기억하시고요. 요거랑 요거랑 또 요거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하도록 할게요. 배수비례 법칙 별표 두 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수비례 법칙이라는 거는 사실 중학교 때 배웠던 거예요. 되게 중학교 때 배웠던 건데 드디어 화학원에서 얘가 활약을 엄청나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문제 푸는 방식을 잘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배수비례 법칙이라는 거는 뭐냐 하면 어, 그 어떤 특정한 원소에서 특, 특정한 원사들, 특정한 화합물들끼리 특정한 그런 질량비를 가지고 결합을 하더라라는 원칙이에요. 근데 말지가 이해 안 될 수도 있죠. 그냥 이거만 보시면 돼요. 자, 얘를 언제 사용하느냐? 두 종류 이상의 원소. 다음은 A와 B로 이루어진 원소, X와 Y와 이루어진 원소. 그러면서 두 종류 이상의 화합물 아까 보셨죠? 엑스와이, 엑스투와이 이런 거 보였죠? 그런 것들, 그런 케이스 때 사용할 수 있다. 그 공식이 뭐냐? 질량비 이꼴 원자량비. 질량비랑 원자량비가 원자수비가 같다. 질량비 이꼴 원자수비. 이런 거.
자, 이렇게 들어가도록 할게요. 그럼 문풀을 할 때 어떻게 하셔야 되냐? 자, 뭐 다음은 에이비로 엑스와이로 이루어진 원소가 나온다 라고 하면 여러분들 추론 들어가셔야 됩니다. 추론. 추론이 뭐냐? 여기 추론을 할 때 걔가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수를 다 써봐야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거기에 해당하는 분자수를 다른 정보를 통해서 찾아야 돼요. 그러고 나면 분자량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분자량을 확인하셔야 돼요. 자, 뭐라 했죠? 추론을 통해서 분자식을 찾아내야 돼요. 얘를 통해서 얘를 찾아내요. 근데 분자식 나오고 분자량을 확인해요. 이거 왜 확인하죠? 아, 이거 두 개 하면 뭘 찾을 수 있죠? 분자식과 분자량이 있으면 아, 여기서 연립을 해야지. 연립. 맞아요? 기억나시나요? 분자식과 분자량 있으면 뭐 한다고요? 연립. 왜 연립하죠? 원자량 찾으려고. 이 기억나시나요? 다시. 어떤 거를 분자를, 분자식을 추론을 해요. 그래서 위를 할 때 추론을 하면 분자식을 찾아요. 그럼 분자식을 찾고 분자량을 확인해요. 분자식을 찾고 분자량을 확인해서 있으면 연립해서 원자량 찾는다. 오케이. 됐죠? 자, 밑에 있는 예시 문제를 하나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기출 문제이지 싶은데 아닌지 잘 모르겠어요. 자, 어쨌든 제가 그 봤던 책에 있던 거라서, 자, 구성원자 수가 세 개, 다섯 개다가 먼저 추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추론 들어가야 돼요. 자, 구성원자 수 세 개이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건 뭐가 있죠? 자, 지금 아 이런 건 있어요. 다음은 엑스와이로 이루어진 원소라는 말이 있어요. 엑스와이로 이루어진 원소이고 이렇게 가와 나에는 이런 정보가 있다. 구성원자 수가 있다라고 했어요. 구성원자 수 먼저 찾도록 할게요. 그럼 엑스, 와이 투가 있고요. 엑스 투 와이가 잡을 수 있어요. 자, 다섯 개 같은 경우에는 나올 수 있는 게 네 가지겠죠. 맞죠? 물론 엑스와이로 이루어진 원소이기 때문에 뭐 엑스 쓰리, 와이 쓰리 이런 말이 안 돼요. 알겠죠? 그러면 엑스, 와이 포 있고요. 엑스 투, 와이 쓰리가 있고요. 엑스 쓰리, 와이 투가 있고요. 엑스 포, 와이가 있어요. 자, 근데 요 정보 잘 보셔야 됩니다. 요거 정보. 자, 이런 정보를 여러분들 많이 보실 수 있어요. X 원자 질량의 Y 원자 질량. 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걸 보고 이렇게 만약에 떠올렸다면 수학도 잘하고 과학도 잘하는 거예요. 어떤 과목이든 다 잘하는 거예요. 얘가 의미하는 게 뭐냐? 이걸 잘 아셔야 돼요. 얘를 의미하는 게 뭐냐? X 원자 질량을 Y 원자 질량을 Y 원자 질량을 X 원자 질량으로 나눴다. 그렇게밖에 못 보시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할 거예요, 저는. 자, 같은 X 원자의 질량일 때 Y 원자의 질량 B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다시 뭐라고요? 같은 X 원자의 질량당 Y 원자의 질량 B. 그러니까 얘가 같을 때마다 얘가 같은 거예요. 근데 자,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자, 얘랑 얘랑이 질량으로 질량으로 들어있는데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냐. 같이 질량이 어쨌든 질량으로 돼 있고 질량을 곱하고 질량을 나누는 건데 우리는 얘를요 몰수비로 봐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자, 왜? 어차피 질량이 곱해져 있는 거잖아요. 둘 다 질량이 곱해져 있는 질량을 나누면 되잖아요. 맞죠? 그래서 뭐, 그렇죠. 질량비를 몰수비로 봐도 되는 거예요. 질량비를 몰수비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질량비를 몰수비로 본 다음에 그럼 이렇게 할 수 있죠. 몰수비, 즉 분자수, 원자수비. 자, X 원자의 몰, X 원자의 몰, 같은 X 원자의 몰당 Y 원자의 몰 이라고 해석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뭐냐? X를 같게 뒀을 때 Y 원자가 나올 수 있는 것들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자, 삼 에이랑 사 에이가 나와 있어요, 지금. 그러면 X 원자 같을 때 Y 원자를 지금 맞춰주는 거예요. 삼 대 사의 비율로 있다는 겁니다. 그럼 엑스 투 와이를 엑스 와이 투부터 볼까요? 얘 만약 얘라면 가도록 할게요. 가능성을 둘게요. 얘라면이라고 두면요. 엑스 와이 투라면 여기는 맞춰볼게요. 예를 들어서 엑스 와이 투면 엑스 와이 포, 지금 X 같을 때 얘는 두 배 차이 나죠. 그럼 삼 대 사 나야 되잖아요. 맞죠? 그럼 예를 들어서 엑스 와이 투인데 얘를 배수로 튕겨요. 그럼 엑스 투 와이 포가 되죠. 엑스 투 와이 포인데 와이 포 하면 엑스 투 와이 쓰리랑 안 맞죠? 맞죠? 지금 얘는 사 대 삼이네. 아, 반대겠네. 그러면 다시 그럼 얘로 잡아볼게요. 엑스 투 와이일 때 제 말이 지금 이해되시나요? 엑스 투 와이를 튕겨요. X를 기준으로. 자, X 그러면 삼이니까 얘랑 한번 잡아볼까요? 얘랑 얘랑 두 개 잡아볼게요. 한번. 그러면 엑스 식, 세 배 튕기면 되죠. 와이 쓰리 되고요. 얘는 엑스 식, 와이 포가 되죠. 오케이. 같은 X 다 Y의 비율이 삼 대 사로 들어가 있네요. 아, 그래서 얘가 분자식이 되겠네. 오케이, 분자식 잡았어요. 분자식 찾았네. 근데 분자량 상대값이 주어져 있네요. 아, 그럼 뭐 해야 되지? 연립. 왜? 원자량 찾으려고. 자, 볼게요. 그럼 위에 살짝 지우고. 자, 볼게요. 엑스 투 와이니까 이 엑스 더하기 y가 문제에서 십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가 얼마죠? 십칠이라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얘를 이제 두 배 튕기면 사 엑스 더하기, 뭐 계산은 여러분들 하시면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그럼 x는 삼이 나오고요. 여기 이렇게 이어서 빼면 맞죠? y는 어떻게 되죠? 여기다가 엑스 삼 집어넣으면 y는 사가 되네요. 아, 그럼 얘는 삼 대 사의 비율로 가지고 있겠구나. 맞죠? 다시 확인해보면 육, 사, 십 되고요. 구에다가 팔 하면 십칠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얘 원자량을 찾을 수 있다. 그래서 뭐 원자량이라는 걸 길게해서 물어볼 겁니다. 원자량 비는 삼 대 사냐? 이런 것들 물어볼 거예요. 자, 이런 것들 여러분이 찾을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미래까지 했습니다. 자, 지금 모든 개념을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고요. 웬만한 문제들은 다 이런 모든 것들로 풀 수 있습니다. 만약에 예외적으로 여러분들이 풀, 풀어야 되는 그런 문제들이나 요령들이 있으면 또 그런 것들을 꿀팁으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다음 강의에서는 수특을 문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아, 레벨이 아니라 이 점 테스트부터 삼 점 테스트까지 쭉 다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